보세요. 3과에 일단 지금 명령문에 관련된 문법 내용이에요. 일단 명령은 일단 누구한테 하는 거냐면은 내가 말하는 상대방한테 한다는 말이 무조건 전제로 깔려야 돼.
네.
그래서 보통 명령문의 대상이 누구냐면은 명령문의 대상은 항상 너입니다. 너. 즉 너 아니면 너희들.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바로 명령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you라는 단어를 안 넣어도 동사 원형으로만 쓰게 되면 보통은 명령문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동사 원형이라 그랬죠. 지금 여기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은 be동사 같은 경우도 원래대로라면은 만약에 you are kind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러면은 너는 친절해야 된다. 뭐 to 그 학생에게 뭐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럼 너는 그 학생에게 친절하다 이런 뜻인데 만약에 이게 명령문 어조로 바뀌게 되면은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 실수 분명히 할 수 있어서 얘가 막 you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때의 a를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얘는 be동사의 동사 원형인 be로 무조건 바꿔줘야 돼. 잊으면 안 된다. 다른 것들은 별로 이게 잘 안 틀리는데 be동사일 때만 보통의 아이들이 그대로 쓰는 경우인데 be동사 마찬가지 동사 원형은 be입니다. 알겠죠? 다리 째질 것 같은 윤영이 알아들었어? 분명히 기억하세요. 뭐뭐 되어라, 뭐뭐 여라 뒤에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반드시 be동사를 써야 된다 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문의 기본적인 형태는 뭐부터 시작한다? 무조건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을 합니다. 무조건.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의 원형으로만 무조건 시작하기 때문에 무조건 뭐뭐 해라라고 얘기할 때는 동사 원형부터 먼저 쓰면 돼. 주어 안 집어넣어도 돼. 왜? 주어는 you라는 말로 다 통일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만약에 동사 원형만 그냥 쓰라라고 얘기할 때는 그냥 뭐뭐 해라라는 뜻이긴 한데 만약에 하지 마라라고 얘기할 때, 하지 마라라고 얘기할 때는 무조건 다른 거 다 때려치우고 얘만 들어갑니다. doesn't 안 들어갑니다. didn't로 안 들어가요. 무조건 don't만 들어갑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대전제 명령의 대상은 너라 그랬기 때문에 you don't가 맞지 you doesn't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과거형으로 명령문도 못해요. 야, 너 어제 공부했어라 이런 말 뭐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해라가 맞지 공부했어라 이런 말은 못해. 과거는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또 여다가 자기 생각 집어넣으면은 타임머신 타고 너 갔을 때 그렇게 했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 말들은 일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절대 생각하지 말고 바로 don't라는 말로 이렇게 한다, 이렇게 봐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고, 자, 밑에 한번 가볼게요. 자, 명령문 뭐뭐 해라의 의미로 네모치세요. 뭐뭐 해라의 의미로 be나 동사 원형이래. be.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be는 be동사의 동사 원형이야. be동사의 동사 원형이니까 최소한 명령문으로 쓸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am are is 같은 거는 절대로 쓰면 안 된다 그랬다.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만약에 보강 딱 들어가서 이거 문제 풀 때 내가 여러분들 문제 푸는 거 딱 보고 나서 명령문에다가 am are is 딱 집어놨잖아. 그럼 정말 혼낼 거야. 이렇게 강조해서 지금 설명하는 이유는 제일 많이 실수하니까 하는 거야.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거니까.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be quiet, be kind to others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조용히 해라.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라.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어떤 일반 동사를 만약에 쓴다라고 얘기할 때 get up early 또는 take your umbrella 이렇게 들어갈 때는 뭐뭐 해라, 뭐뭐 해라 이런 동작들을 다 보여준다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명령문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하지 마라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 마라. 그래서 하지 마라라고 얘기할 때는 일단 다른 거 다 때려치우고 뭐가 들어간다고? 제일 앞에 don't가 들어간다 그랬죠. 제일 앞에 don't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don't가 들어가고 나면 무조건 동사 원형 그 다음 쓰고 나서는 하지 마라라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명령문은 주어 you가 생략된 형태. 아까 말씀드렸죠? 줄 그으세요. 명령문은 항상 주어 you가 생략돼 있는 거고 조언이나 충고 또는 금지의 의미로 쓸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아까 얘기했던 be quiet 하는 표현 있잖아요. 그럼 이게 조용해라 이런 뜻이죠. 이거랑 비슷하게 쓸 수 있는 표현 중에서는요. 하나 적으세요. 뭐가 있냐면은 you must be quiet 또는 you should be quiet 이런 종류의 영어 문장으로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must하고 이 should의 공통적인 해석은 뭐뭐 해야 된다 이 뜻이거든요. 뭐뭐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으로 바뀌어서도 나올 수 있으니 만약에 여러분들 시험 문제나 아니면 일반 문제집에서 여기에 나오는 표현에 대해서 명령문으로 고쳐 쓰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없애면 끝이에요. 단 첫 글자 대문자 써야 되니까 얘는 be로 바꿔줘야 되겠지.
이해되셨어? 그래서 요런 포인트들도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3과 문법 관련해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자, 그림이 딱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표시될 수 있는 게 하나 딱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딱 껐어. 하란 얘기야, 하지 말란 얘기야?
하지 말란
하지 말란 얘기죠. 만약에 여기에 카메라가 하나 있다 칩시다. 카메라가 있고 여기에 딱 그었어. 장소는 박물관이야. 그러면 뭐 하지 말란 얘기야?
사진 찍지 말라.
사진 찍지 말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똑같이 동그라미 표시되어져 있고 자전거 그림이 딱 나와 있어. 근데 여기 딱 그었어.
자전거를 타지 말라.
자전거 타지 말라.
자전거 타지 말라 이런 얘기야. 그 다음 또 하나 더. 여기에 이렇게 꼭 P가 딱 있어. 그리고 하지 말래. 무슨 뜻이야?
주차하지 말라.
그렇지. 주차하지 말라 이 뜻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짝대기 끈 단어들은 무조건 뭘로 시작해야 돼? don't로 시작해야 돼. don't로 먼저 시작하고 나서 주차하지 말라, 자전거 타지 말라, 사진 찍지 말라. 이런 식으로. 그 영작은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나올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밑에 거 바로 가봅시다. 각 문장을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자, 1번 별표. 이거 별거 아니지만은 되게 실수 많이 하는 거야. 되게. 특히 2번. 바로 가볼게요. 명령문이래. 뭐 써야 됩니까?
네.
Be요.
없는 be요. Be 없잖아요 지금.
Do you do.
do가 왜 나와 여기서?
얼리.
내가 명령문은 뭘로 시작한다 그랬어?
Don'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그랬죠?
Open.
그렇지. open부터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엄하게 you를 집어넣고 do를 왜 집어넣어 지금?
아하.
정신 안 차려!
네.
그 다음 뭐 써야 돼요?
The window.
The window.
Open the window.
정신 차리라고 소리 지른 거지 화난 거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부정명령문으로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Don't open the window.
Don't open the window. 됐습니까?
네.
자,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명령문 쓰라 했을 때 그냥 부정명령문이 아니고 그냥 명령문 쓰라 하면 you 빼뿌고 여기 첫 글자 대문자 바꾸면 끝이야.
네.
알았어?
네.
근데 얘는 지금 부정명령문 어떻게 해야 돼? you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don't 넣으면 끝이야.
네.
알았죠? 밑에 거 가보자. 자, 두 번째는 명령문 어떻게 써야 됩니까?
어.
반말하지 말고.
Be.
어.
Be, 그렇죠. Be.
Kind.
왜? 얘를 빼면은 얘를 동사원형 바꿔야 된다 그랬지?
네.
be동사의 동사원형은 be라 그랬다.
네.
그러니까 be
Kind of. 아, kind to.
kind to them이야.
네.
자, 그런데 너가 내 또 실수할 수 있는 사람 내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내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는데 이거를 지금 명령문 바꾸라 했는데 내가 분명히 바꿀로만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썼지.
네.
뒤에다 창의적인 말 집어넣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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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상상의 나래 펼치지 말라 이런 얘기야.
예.
내가 분명히 바꾸라 하는 것만 딱 바꾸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네.
네.
알았죠? 또 철자 이상하게 쓰지 말고 또 kind 여기 그대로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상하게 뭐야 이거 이렇게 쓰는 사람 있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알겠죠? 창의적인 말 집어넣지 마. 분명히 내가 여기서 바꿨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썼단 말이야.
네.
밑에 거 어떻게 해요?
Don't be
Don't
Don't
be
be
Kind to them.
kind to them.
kind to them이죠. 이건 어떻게 한 거야? You 빼고 얘 be동사 바꿨어. 앞에다 don't 집어넣으면 끝이야.
예.
자, 밑에 거 가봅시다. 여기서 담배 피래.
Smoke here.
smoke here.
Smoke here.
옳지, smoke here.
오케이, 감자 갔어요.
밑에 건요.
Don't
Don't smoke here.
Smoke here.
smoke here.
그렇지, don't smoke here. 내 목소리 왜 이렇게 굵어졌지? 소리를 질러서 그런가 봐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2번. 이 영상 내가 올릴 거거든. 왜냐면 수민 때문에. 선생님 뭐지?
예.
하겠다.
예.
조용! 자, 그 다음에 A에서 C 중 빈칸에 don't를 쓸 수 없는 것을 고르래. 답은?
A.
A요.
왜요?
Don't quiet가.
Don't를 넣으면
조용히 하지 마라.
얘는 조용한이라고 하는 형용사죠.
네.
근데 여기다 don't를 바로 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없다.
왜냐면 뒤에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지.
B.
그래서 얘가 be가 있어야 되는데 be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답은 A입니다. 얘는 뒤에 보세요. B는 뒤에 be가 있고 여기 C에는 talk가 있죠.
동사 원형 talk.
그죠? 다음 3번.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 몇 번입니까?
1번이요.
1번이죠. 왜? 우리는 분명히 don't 아니면은 그냥 동사 원형이었다.
Not이 아니라 don't. D-O-N apostrophe.
네.
Not be said란 말은 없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문법 가볼게요.
네.
조동사 can하고 may. 아, 조동사 can하고 will.
Will.
자, 일단 우리가 조동사에 대해서 먼저 기본 정리를 다시 한 번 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있다.
일반적인 동사에 의미를 덧붙여주는 역할이에요. 덧붙여주는 역할. 근데 이 덧붙여주는 역할, 즉 다시 말해서 여기서 말한 의미한 건 뭐가 있냐면은 능력, 예측, 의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똑같이 study란 공부하다란 말을 넣었을 때 저 조동사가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공부할 수 있다, 공부할 것이다, 공부해야 한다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 타이틀에는 뭐가 있냐면 can하고 will이 있어. 얘도 서술형 무조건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 일단 can하고 조금 구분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조동사는 그리고 조동사의 세 가지 특징 요것도 한번 정리합시다. 조동사의 세 가지 특징. 첫 번째, 뒤에 무조건 동사 원형. 뒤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s나 es, 뭐 ing, ed 이런 거 안 들어가. 그 다음 두 번째, 인칭과 수의 영향을 받지 않아. 인칭과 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말은 I can swim, you can swim, he can swim, she can swim. 무조건 앞에 주어가 누구가 됐든 간에 can은 무조건 can이야. cans, canned 이런 말 없어. 알겠죠? 인칭과 수의 영향을 안 받아. 그 다음 세 번째, 조동사는 두 개 같이 못 써. 두 개 같이 못 쓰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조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be동사의 부정문, 의문문과 같습니다. 그 말인즉슨 조동사를 이용한 문장을 쓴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조동사 단어 뒤에다가 not을 넣으면 되는 거고, 의문문을 쓴다라는 얘기는 조동사를 앞에다가 빼버리고 물음표 써버리면 끝이야. 아시겠죠? 잘 기억하세요. 이거 우리 grammar에서 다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밑에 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조동사, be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쓰인대. 줄 그으세요. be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쓰여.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동사의 의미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can과 will만 일단 딱 나와 있기 때문에 can과 will에 대해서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can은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해줄 수 있나요? 요 세 가지 뜻으로 나뉘게 되는데 보통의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부터 먼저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얘는 일단 주어가 누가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됐든 너가 됐든 그가 됐든 그녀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이거는 뭘로도 바꾸어서 쓸 수 있냐면은 be able to라는 표현으로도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우리가 can이라고 하는 것이 인칭과 수의 영향을 안 받는다 그랬죠.
맞죠? I can, you can, he can 상관없다 그랬잖아.
네.
그지?
네.
그런데 요렇게 풀어버리게 되면은 얘는 바뀝니다.
상관을 받아요. 맞아요.
아시겠죠?
네.
만약에 I can swim이란 말을 be able to로 고쳐 쓰시오 하는데 백방 이런 실수하는 놈 분명히 나와.
I am able to.
I am able to 해야 되는데 I be able to 이하고 앉았어. 그러면 안 됩니다.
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주어에 따라 바뀔 수 있어요. 주어에 따라 바뀔 수 있음. 적어놔라. 이거 실수 정말 많이 한다고 본인이 느껴진다 하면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제가 지금 속도를 좀 빠르게 낼게요. 왜냐면 어차피 영상 찍어 다시 올릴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으면 영상 보시면 돼요.
네.
네.
다음, 뭐뭐 해도 된다라는 의미를 가질 때 허가는 다 그런 거는 아닌데 대표적인 두 가지 표현만 보여드릴게요. Can I 물음표, 그 다음에 you can 마침표 이렇게 들어갈 때 요런 구문으로 나올 때는 조금 다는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뭐뭐 해도 됩니까? 그래, 너는 뭐뭐 해도 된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요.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나요? 하는 말은 어차피 의문문이잖아. 그럼 부탁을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해줄 수 있나요?
네? 남이요.
하는데 그럼 내가 뭐 상대방한테 부탁을 하는 게 맞죠?
네.
네.
내가 만약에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내가 벽 보고 너 이제 검은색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하면 니네가 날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또라이.
너무 대놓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네, 또라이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내가 대화하는 상대방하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이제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Can you? 물음표. 조금 더 공손하게 들어가면은 could you? 물음표. 이런 식으로. 이걸 내가 왜 보여주느냐? 똑같은 can에다가 밑줄 꺼내놓고 다음 중 쓰임이 다른 것을 골라라. 이렇게 문제 나올 수도 있으므로. 그러면 방금 얘기했던 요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he can swim이라고 하는 것은 그는 수영할 수 있다일까? 그는 수영해도 된다일까?
네. 아, 수영할 수 있다요.
엄밀히 따지면 둘 다 되죠. 그런데 해도 된다라고 하는 말 자체는 상대방한테 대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he can swim은 가급적이면 할 수 있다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 할 수 있다 하는 거, 특히 저 be able to로 바꿔 쓰는 연습 잘 해줘야 돼. 저런 거 서술형이야. 아시겠죠? 서술형으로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will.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요. 막연한 미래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때는 어떤 표현으로 또 바꿀 수 있냐면은 be going to라는 표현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뒤에는 동사 원형입니다. 아까 했던 말 똑같이 할게요. 아까 will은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상관이 없다 그랬어. 근데 얘가 풀어져서 be로 바뀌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얘기했던 주어에 따라 또 바뀔 수 있는 거야.
I will swim이라고 했을 때 그럼 나 수영할 것이다인데 나 수영할 거다 해놓고 I be going to swim 하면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무조건 틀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I be going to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I am going to, 그 다음에 you are going to 또는 he is going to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밑에 거 볼게요. 자, 조동사 can의 그리고 will의 부정과 의문문. 아까 말했던 것처럼 be동사의 부정문 의문문과 같다 그랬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퀴즈 하나 나갑니다. 밑에 지금 그 문제가 나와 있는 거 모르겠네. 없네. 자, 보세요. 내가 문제 하나 낼게요.
네.
재원,
네.
can, eat, the.
Teacher.
선생님을 왜 먹어 임마. 자, 보세요. 내가 이거를 영어 문장을 바꾸는데 be able to로 고쳐서 부정문으로 바꾸시오.
재원 isn't able to eat the food.
그렇죠. 저렇게 나와야 돼요.
저 저거예요.
보세요. 자, 재원이 그대로 쓰고요.
적어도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요?
isn't
be able to로 바꾸는데 아까 be동사는 주어에 따라 바뀐다 안 바뀐다?
Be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그랬지. 뭘로 바뀌어?
Is
is able
is
able to.
to 나머지 그대로 됐습니까? 근데 그 다음 뭐라 그랬어?
네.
부정문이라 그랬죠? 그럼 부정문 어떻게 하면 돼요?
네.
N 하고
Isn't.
여기에다가 그렇지, not을 넣든지 아니면 isn't 로 바꾸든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apostrophe T.
네.
알겠습니까?
네.
네.
요렇게 꼬아서 내는 서술형 문제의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특히 중2는. 아시겠죠?
네.
이거는 지리적인 특성이 그런 게 좀 깔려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실수하시면 안 된다 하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밑에 가볼게요. 1번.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래. 1번 다 뭐라?
아, 테이, will,
I
By죠. 왜냐면 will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된다 그랬으니까.
by.
그죠? 그 다음 2 번은요.
Can.
N
can이죠. 조동사는 인칭과 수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다음 2 번.
네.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르게 고쳐 쓴 것을 두 개 고르래.
1번, 3번.
1번 3번.
1번하고 3번이죠. 왜? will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줄였을 때에 어떻게 바뀌어요?
Will wants.
won't라고 바뀌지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닙니다. willn't 아닙니다.
Willn't, willn't.
아시겠죠? willn't란 말로는 절대 바뀔 수가 없으니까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3번.
1번.
2번이요.
Can I?
자, 두 번째로 오는 거죠.
네.
2번이요.
근데 우리나라 말 봐봐.
아, how. 2번이요.
제가 어떻게 그 문을 열 수 있나요? 그랬거든요. 지금 여기 어떻게라는 의문사가 보이지?
2번이요. How.
그럼 얘부터 먼저 써야 되죠.
네.
그 다음 조동사 can, 그 다음에 I.
How can I.
정답은 2번.
어,
마지막 거 다 몇 번이야?
3번이요.
확실합니까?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복습 한번 해보자. 1번은 그럼 뭐가 잘못됐어?
1번은 can, do, does 인칭 그게
Can, does가
원형.
때문에 동사 원형 써야 돼요.
이거는 둘 중에 하나를 빼야 됩니다.
do를 빼야 돼요.
아니요, 둘 중에 하나를 빼야 된다고요. can을 빼든지 does를 빼든지. 만약에 can을 빼게 되면 걔는 수영하니고 does를 빼게 되면은 걔는 수영할 수 있니고 둘 다 되잖아. 2번은 뭐 잘못됐어?
어,
Cans를 can으로 바꿔요.
그렇지. can에서 s를 빼야 되겠죠. 4번은요?
Don't나 can 둘 중에 하나를 빼요.
네, don't나 can 중에 하나를 빼야 되겠죠. 아니면 의미 전달을 명확하게 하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can't라고 바꿔줘야 되겠지.
can't.
마지막 5번은요?
Leave가 잘못했어요.
Leave가 잘못 뭐 해야 되는데요?
Lay.
People.
Can't랑 leave랑.
Leave.
자리가 바뀌어야 되죠.
예.
Can't leave. 됐습니까?
Can't leave can't.
됐죠?
네.
자, 요렇게 얘기한 게 기본적인 설명이었고, 자, 그러면 우리 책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뒤다. 자, 어디로 가시냐면은 아마 우리 안 풀었던 자리가 아마 있지 싶은데, 52페이지 돼 있어, 안 돼 있어?
페이지.
돼 있지 않아요.
안 돼 있어요.
돼 있지 않지요?
네.
네.
그러면은 52페이지에 7번까지 지금 빨리 한번 풀어봐.